본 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낙타의 변명하는 방법 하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전 영상에서 여자 협박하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. 낙타는 전형적인 물타기 메신저 공격을 해서 자신은 정당하다라는 개소리로 변명을 합니다. 그리고 자신의 시청자 또는 낙타의 분신 아니면 일베 친구 패거리벌레 몇 마리를 동원해서 모함이다 라는 식으로 호소를 합니다. 여러분도 아시잖아요. 이런 식 멘트를 써서 말이죠. 그런 식 논리라면 죄 없는 사람 한 명도 없겠습니다. 아무 진영에 지지자들 있는 데서 여러분도 아시잖아요. 이러면 전부 다 맞아 맞아 이러지. 낙타야, 너 그런 식으로 너 빨아주는 패거리 빼고 전부 다 욕하는 유튜브잖아. 가세연 지지하면 가세창이라고 욕하고 안정권 지지하면 불륜한다 거리면서 욕하고 그 지지자들이 윤석열 지지하니 또 그거로 욕하고. 여러분들 웃기지 않나요? 이놈 하는 짓거리. 이 녀석은 자신을 빨아줘도 돈코인 슈퍼챗을 계속 주지 않으면 쳐내는 인간입니다. 그러니 이 채널 채팅창을 잘 보시면 패거리 몇 명 빼곤 없습니다. 낙타 황교안 측에 가서 그쪽 지지자 속여서 끌어올려고 노력하는 게 내 눈에 보인다. 이야기를 돌아가서 여자 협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이분도 낙타 이놈과 같이 일베에서 놀았던 분 같은데 그때 같이 수이센 대화챗을 자신 유리한 대로 편집해서 올리면서 얘가 이런 애다. 그래서 나도 당했다. 이런 스탠스로 몰아갑니다. 영상 증거를 보여줘도 악마 편집이라고 우기죠. 여기서 그 관련 변명 영상의 거짓말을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죠.
뭐 화장실 따라갔다, 그 오줌 소리 듣는다 그 얘기 한다는데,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 안 나는데 제 기억이 맞으면 누군가 화상 채팅에서 그 개방송이었어요. 그 딜도마스터 방송에서 그 방송 시청자가 화장실 오줌 소리 들려줘 뭐 이렇게 얘기해서 그럼 오줌 소리 들으러 가자라고 얘기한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웃긴 게 저는 제가 한 것도 아니고 그 딜도마스터의 시청자들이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들을 생각도 없었고, 그리고 그걸 생각하다 보니까 좀 약간 사람이 너무 비겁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그 상황에서 같이 있던, 바로 옆에 있던 친구가 계속 침묵했죠. 예. 같이 저만 있었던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. 예. 저만 있었던 게 아니고 제 옆에 다른 남자애도 있었어요. 근데 분명히 그때 이거 자체는 그냥 정말 장난이었지? 뭐 걔네 입장에서 뭐 오줌 소리 듣는 장난이 말이 되냐라고 하는데, 아니 그러면 걔네들 화장실 가려고 하다가 그냥 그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, 거기 침묵하고 있는 애들도 짜증나고요. 솔직히 그 방송을 그 딜도 마스터를 좋아하는 친구가 자기가 그런 얘기했다고 안 나오는 건 당연히 이해는 해요. 왜? 딜도 마스터 방송을 좋아하는 애는 제가 저를 안 좋아하니까. 그렇지만 지가 얘기를 해놓고 지가 욕을 해놓고 정작 제가 완전 인간이 완전 쓰레기 취급 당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나오지 않죠.
어, 나도 화장실 가야 되는데. 잠깐만.
뭘 챙겨, 뭘 챙겨, 다 멀쩡한데.
나 잠깐만 들고 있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애들 다 존나 멀쩡한데 뭘 챙겨.
화장실, 화장실.
어? 야, 우리 환씨 쫓아가자. 어.
근데 이거 누가 그랬어? 이거 주라 그랬어.
아니, 뭘 뭘 가져가, 미친놈아. 이거 네가 하고 나중에 나한테 보내줄게. 기다려봐. 응. 응. 아, 예. 예, 우산 챙길게요. 화장실 있지 않나? 그치? 야, 우리 민국이 오줌 소리 듣자. 여기서 문 밖에서. 자, <laughs> 자, 문 밖에 닫혀. 여기서 들릴까 안 들릴까? 몰라. 나는 몰라. 들리면 들리는 거, 안 들리면 안 들리는 거 몰라. 들리면은 여기 방음이 안 되는 거고, 안 들리면은 방음 잘 되면 좋은 거야. 어. 저 오줌 못 산다 이러면? <laughs>
제가 한 것도 아니고 그 딜도마스터의 시청자들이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들을 생각도 없었고
화장실 가야 되는데. 잠깐만.
뭘 챙겨, 뭘 챙겨, 다 멀쩡한데.
나 잠깐만 들고 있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애들 다 존나 멀쩡한데 뭘 챙겨.
화장실, 화장실.
어? 야, 우리 환씨 쫓아가자. 어.
근데 이거 누가 그랬어? 이거
제가 한 것도 아니고 그 딜도마스터의 시청자들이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들을 생각도 없었고.
화장실 가야 되는데. 잠깐만.
뭘 챙겨, 뭘 챙겨, 다 멀쩡한데.
나 잠깐만 들고 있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애들 다 존나 멀쩡한데 뭘 챙겨.
화장실, 화장실.
어? 야, 우리 환씨 쫓아가자. 어.
근데 이거 누가 그랬어? 이거.
보세요. 여기서 여자가 방송용 휴대폰 건네주자마자 그 뒤에 바로 낙타가 화장실 쫓아가자라고 하는데 이걸 시청자가 시켰다고 변명을 합니다. 웃기지 않나요? 그리고 딜도마스터라고 하면서 피해자를 욕을 하죠. 참고로 저 영상은 피해자가 만들어 올린 영상을 참조한 것입니다. 2차 자료 과거 현대판 채널의 자료고요. 너무 추하지 않습니까? 저렇게 영상에서 낙타 자신이 먼저 화장실 쫓아가자 그랬으면서 시청자 탓 그리고 낙타 자신 편 안 들어준 옆에 있는 어떤 사람 탓도 하고 여성 피해자 욕을 하면서 자신은 정당하다고 우기는 게 낙타의 실체입니다. 낙타 편을 안 들어주면 무조건 적이라는 개념이 기본 탑재되어 있는 게 낙타입니다.
여러분 속지 맙시다. 이래도 보고 채팅치고 편들어주면 그건 대깨문과 똑같습니다. 솔직히 더 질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. 현재 상태 보면 채팅에 낙바 쓰레기 몇 마리밖에 없습니다. 같은 패거리라는 거죠. 똑같은 범죄자 공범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하는 말이 틀리다면 반박 댓글 하시기 바랍니다. 전 분명 영상에서 증명을 했습니다. 낙타가 화장실 가자고 선동한 부분. 100번 양보해서 낙타가 주장한 대로 시청자가 시켜서 한 거라고 치면 뭐가 달라지나요? 그럼 시청자가 살인하라고 시키면 살인하고 시켜서 했다고 난 아무 잘못 없다고 할 건가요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낙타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이니까 옛날 일 자꾸 꺼내지 말라고 하고 구질구질하다고 할 겁니다. 잘못을 했으면 죄송하다고 반성을 해야지. 전혀 반성도 안 하고 그러니까 너의 실체를 알리는 거지. 참고로 아직 이놈의 실체 많이 수두룩하게 남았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